지금은 좀 증상적인 거 어떠세요?
좀 더 부드러워.
움직이는 건 좀 부드러워지셨어요? 네, 각도 조금 더 좋아지셨고요. 그거 확실히 좀 좋아지셔서 이제 좀 각도 잘 나오신다. 자, 등 한번 살짝 펴보시고, 자, 우선 보여지는 것들만 먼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날개뼈라고 하는 견갑골이 좀 정상보다 살짝 이렇게 좀 뒤로 젖혀져 있는 것 같이 좀 되어 계시거든요. 그래서 자, 힘 빼보시고, 자, 원래대로 하면 이제 지금 요게 맞으세요. 요게 맞는데 이제 우리가 보통 자, 등을 펴보세요 라고 하면은 네, 지금같이 약간 이렇게 뒤로 당기듯이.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은 힘 빼보시고, 자, 여기에서 날개뼈는 고정한 상태에서 앞쪽만 이렇게 벌어지셔야 되거든요. 요런 느낌? 근데 지금은 등허리도 굽어지신 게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로 잡아 당기듯이 약간 요 느낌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뭐 그게 이제 잘못됐다 잘됐다라기보다는 너무 그렇게 과하게 힘을 주고 계시게 되면은 지금 고개를 보시면 제가 얘를 뒤로 젖히면 젖힐수록 이렇게 따라오시기보다는 반대로 오히려 더 숙여지시게 되거든요. 혹시 이해되세요? 네네. 그래서 내가 여기가 너무 과하게 젖혀지면은 나는 계속 똑같이 앞을 보거나 이 뒤로 넘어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얘가 더 숙여지시게 되면은 목 어깨가 조금 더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너무 과하게 등을 일부러 피려고는 하지 마셔라 라는 거 첫 번째. 그리고 지금 보면은 날개뼈가 요렇게가 있어야 원래 정상인데 심하진 않지만 정상보다 살짝 이렇게 어깨가 으쓱 하 있는 것 같이 약간 이쪽 위쪽에 있는 근육이 좀 짧아져 있는 것 같이 좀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등을 봤을 때 지금 이쪽 부분이 여기 혹시 누를 때 괜찮으세요? 여기 아프진 않으세요? 네네. 지금 이쪽 부분이 좀 제일 많이 좀 굽어져 계시고요. 여기는 정확하게 반대로 따라가면 딱 여기 명치 쪽 부분이세요. 그래서 여기가 내가 너무 과하게 이렇게 숙여져 계시다. 평상시에 여기가 지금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등을 피려고 하는 것 또한 여기가 굽어진 것 때문에 과하게 이렇게 들어 올리시듯이 피신 거라 나중에는 여기에 대해서 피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간단하게 검사를 몇 개 해볼 건데, 자, 고개 한번 앞으로 숙여 보실까요? 좋습니다. 앞에 보시고요. 천장 한번 봐볼까요? 좋습니다. 앞에 보시고, 혹시 숙이거나 젖힐 때 불편한 거 있으셨나요? 뭐 땡기거나 아프신 거 없으셨고요. 자, 두 가지만 더 하실 건데요. 고개 좌우로 도리도리, 그리고 귀가 어깨에 닿도록 좌우로 왔다 갔다 한 번만 해볼게요. 자, 회전. 네, 좋습니다. 반대쪽도 좋습니다. 옆으로 기울이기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반대쪽.
오케이, 좋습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고, 심하지는 않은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요렇게 견갑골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정상보다 이렇게 조금 올라오셔서, 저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으쓱 자세같이. 그래서 저희는 견갑골이 많이 위로 올라온 경우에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승모근이 좀 많이 짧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승모근이 많이 짧게 되면은 어떤 동작할 때 제한이 되냐면, 아까 제가 검사를 해드렸지만 좌우로 고개를 기울일 때 어깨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얘만 이렇게 움직이셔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자, 왼쪽으로 기울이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반대쪽 어깨가 따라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기울이세요 그러면은 왼쪽 어깨가 따라가는. 그래서 지금 검사할 때도 조금 고개 보이셨고요. 회전 동작에 대한 거는 그렇게 크게 제한은 없었는데 좌우로 기울이시는 게 조금 확연하게 좀 드러나셨어요. 그래서 일단 그거 있고, 그래서 일단 제가 치료를 한 다음에 다시 뭐 간단하게 움직이시거나 해봤을 때 좀 어떠신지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하셨던 거 검사 그냥 똑같이 한 번만 더 하고 어떠신지만 체크하고 마무리 할게요. 자, 고개 앞으로 숙여보시고 천장 보듯이 뒤로 젖혀보시고, 좋습니다. 앞에 보시고요. 고개 좌우로 돌리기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좌우로 기울이기 해볼까요? 반대쪽. 오케이, 좋습니다. 자, 치료하시기 전보다 지금은 좀 증상적인 거 어떠세요?
좀 더 부드러워.
움직이는 건 좀 부드러워지셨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봐도 뒤에서 숙이는 것보다 젖히는 거 아까보다 각도 조금 더 좋아지셨고요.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이제 설명드렸던 어깨 이렇게 좌우로 기울일 때 이렇게 좀 따라 올라간다고 한 거, 그거 확실히 좀 좋아지셔서 이제 좀 각도 잘 나오신다. 그리고 등에 대해서 내가 통증이 있는 거는 아까 다시 정리해드리면, 자, 내가 평상시 자세가 지금 이렇게 되어 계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이 앞쪽에 대한 게 스트레칭이 돼서 정확하게 등을 펴고, 이 상태에서 만약 결리면 이제 거기를 풀거나 아니면 근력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없이 자꾸 여기에서 여기는 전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억지로 이렇게 등핌을 오히려 뒤쪽에 대한 견갑골, 날개뼈 사이나 아니면 흉추 등 쪽이나 나아가서 허리까지도 이제 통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아까 저랑 배우셨던 폼 롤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폼 롤러로 등을 문지르시거나 X밴드나 아니면은 근력 운동으로 한다고 하면은 철봉에 오래 매달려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해주시면은 조금 나아지실 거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실게요. 네, 수고 많으셨고요.